자, 안녕하세요. 도울도울이고요. 폴가이즈 맵 메이커 모드에 이제 미리 참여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지금 저도 처음 켰거든요. 지금 처음 켜서 영상 녹화하고 있고요. 뭐야. 좀 이따가 다시 녹화를 할게요.
네, 저번에 이제 접속이 안 돼가지고 녹화를 못하고 지금 서버가 열린 상태로 다시 들어와서 녹화를 하고 있고요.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요거는 에픽게임즈에서 직접 제가 지원을 받아가지고 요 프로그램을 폴가이즈 맵 만드는 모드를 좀 이렇게 미리 체험해보고 영상으로 제작할 수 있게 도움을 받은 거고요. 그래서 요거 도와주신 에픽게임즈 관계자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한번 드리고, 한번 볼게요. 사실은 제가 이제 녹화를 한번 했는데 방금 <laughs> 좀 빠뜨린 내용도 있고 좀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바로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잠기기도 해서 지금 두 번째 녹화 뜨고 있고요. 근데 아마 지금도 살짝 잠겨 있고 약간 그 감기 기운도 살짝 있어가지고 조금 코맹맹이 소리라고나 할까? 그거 나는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하여튼 그래서 여기 요 렌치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폴크리 모드에 들어올 수 있고요. 새로 만들기랑 불러오기, 그러니까 이걸로 만들고 이걸로 플레이하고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들어가면 이렇게 경주 모드, 요게 이제 평소에 하던 레이스 모드고요. 고출시는 아무래도 뭐 지금 있는 거 생존, 로직, 팀전 뭐 이런 거, 결승도 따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중에 업데이트가 더 되면은 추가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자, 경주에 들어가면 이렇게 오리지널이랑 디지털이 있는데 요거는 테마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디자인 같은 거가 좀 달라가지고 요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들어오면은 이렇게 좀 텅 빈 공간에 출발 플랫폼만 딸랑 이렇게 있는데, 자, 좀 뭐가 많죠 화면에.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왼쪽 위에 있는 체크리스트는 이게 기본적으로 맵의 구조를 갖춰야 하니까 필요한 것들, 그러니까 뭐 장애물을 뭘 넣든 상관없지만 최소한 출발선과 결승선은 있어야 이게 맵이다 라는 거, 이걸 넣어야 완성이 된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오른쪽 위에 있는 예산은 뭐냐면 이제 이런 장애물들이나 바닥 같은 걸 넣을 거잖아. 근데 이게 무제한으로 넣을 수 있으면 아무래도 메모리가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서버의 용량이나, 그래서 이렇게 파츠마다 코스트가 있고요. 예산이 있고요. 이게 1000을 넘어갈 수는 없는 거야. 그 안에서 해결을 해야 한다는 느낌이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딱 집어서 딱 여기다 깐다고 치면, 네, 코스트가 5가 됐죠. 없애면 다시 0으로 초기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도구인데, 요거는 제가 이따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지금 키보드 이렇게 누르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마우스 스크롤 땡기거나 빼가지고 zoom in, zoom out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좀 시점 자연스럽게 옮겨가면서 네, 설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플랫폼 이렇게 해가지고 클릭을 하고 키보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한 번에 긴 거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모서리를 한번 클릭을 하고 마찬가지로 키보드를 눌러주면 이렇게 당겨지는 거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잘 보시면 출발선이랑 요 블록이랑 단차가 좀 안 맞잖아. 한번 눌러주고, 제가 아까 켰던 기능 중에 지금 딱 맞죠? 요 사물 스냅을 키면은 얘랑 얘랑 단차가 약간 어긋나 있을 때 딱 자석처럼 맞춰준다, 그런 기능이야. 자, 끄면은 그런 거 없이 그냥 살짝만 달라도 그냥 단차가 그대로 있잖아요. 다시 키면은 이렇게 했을 때 너무 크게 만들었다. <laughs> 지금 보이지? 이렇게 딱 달라붙는 요 느낌 해서 이렇게 단차가 없어진다라는 것이고, 좀 줄일게요. 너무 길어가지고. 그 다음에 실행, 취소, 재실행, 이거는 이런 식으로 뭐 포토샵 같은 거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내가 이 맵에서 어떤 조작을 했는지가 순차적으로 나와. 뭘 만들었다, 뭘 사이즈를 바꿨다, 뭘 움직였다, 그런 작업 목록이 쭉 나오죠. 그래서 내려가면 컨트롤 Z 같이 취소, 다시 올라가면은 되돌리기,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도 모르겠어요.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요거는 한 번에 여러 개를 좀 누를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건데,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럼 원래는 한 개, 한 개 이렇게 낱개로만 골라지는 건데 얘를 딱 켜주고 꾹 눌러주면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개를 볼 수가 있고요. 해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위치를 조정한다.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지. 자, 여튼 이렇게 블록을 깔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세이브예요. 세이브. 이렇게 딱 붙여주면은 세이브를 찍을 수가 있고요. 그 뒤에도 좀 이런저런 장애물들이 있는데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결승선, 세이브, 출발점, 일반 바닥, 경사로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개 있고요. 아, 이게 푹신한 거, 딱딱한 거 이렇게 있나 보다. 그 다음에 슬라임 바닥, 무빙 워크, 얘도 두꺼운 거, 얇은 거 이렇게 그 풍차 장애물 코스에 나오는 뭔지 알죠? 그런 거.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문으로 돌진해서 있는 거기에 나오는 마지막 그 떨어지는 거. 요거는 중세 장애물 코스에 가끔 나오는 하프파이프. 그 다음에 뭐 펜스, 그 다음에 벽. 약간 저거는 징크스 같은 데 나오는 좀 기울어진 벽 같은 거. 그 다음에 요 푹신푹신한 그거 뭔지 알죠? 그거랑 요거는 산 무너져요 거기 나오는 그런 약간 마른 목골 모양. 뭐 반원, 요거 팅팅 하는 거 그거랑 뭐 기둥, 막대, 방지턱. 이름이 방지턱이네요. 그 다음에 회전판, 요거 이제 어질어질 장애물 코스에 나오는 회전판. 근데 코스트가 하나에 205라서 <laughs> 좀 비싸. 그 다음에 회전막대, 회전벽, 펜, 시소. 오, 시소도 깔 수가 있네요. 신기하다. 깔고, 그 다음에 패드, 도끼, 망치, 뭐 추, 폼롤러, 대포, 선풍기, 선풍기도 종류 이렇게 가로 세로 다 있고, 펀치, 회전문, 문돌의 문, 폼롤러, 아니 뭐야, 멘토스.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아, 이 정글 바운스 <laughs> 방방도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뭐지? 리드미컬한 폭발로 플레이어와 물체를 쏘아 올린다고요? 나 처음 봐 이거. 우와. 오, 이거 새로 나온 건가 보다. 하여튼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내판, 깃발이랑 표지, 무지개 다리, 아치, 구름. 구름도 여러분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거 장애물이다? 나 아까 영상 녹화하다가 알았는데 이거 장애물이야. 그래가지고 네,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충 봤으니까 결승선 깔아볼게. 이 정도로 깔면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좀 러프하게 만들어 봤는데, 그리고 뭐가 있냐면, 자, 이렇게 장애물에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오른쪽에 설정 변경 보이죠? E 누르면 나오는 거. 그걸 누르면 그 블록의 어떤 스타일 같은 걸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시소는 색깔만 바꿀 수 있고, 얘는 크기, 이렇게 크기 바꿀 수 있고, 파워도 센 거, 약한 거. 자, 가장 약한 거, 약한 거, 중간 강한 거, 가장 강한 거 이렇게 <laughs> 정할 수 있고요. 얘도 있겠지. 그러면 자, 시작 지연, 이거는 그 delay 거는 거죠. 모든 블록들을 다 똑같이 출발시킬 수 없으니까, 그러면 재미가 없으니까. 파워도 이렇게 있고, 속도는 뭐야? 아, 주기가 좀 빨라졌죠? 느림으로 할게요. 거리랑 파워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조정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블록도 하면은 색깔 바꿀 수 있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만들면 원래는 여기서 플레이를 해볼 수 있는데 지금 이게 버그인지 플레이도 G고 도구도 G여가지고 그냥 맵을 완성을 해야지만 플레이가 되더라고요. 자, B를 눌러서 편집을 누르면 이렇게 맵 이름이랑 설명을 적을 수가 있고요. 자, 참고로 특수문자 대부분 가능해요. 뭐 달러, 눈웃음 뭐 이런 거. 하여튼 이렇게 하고, 누가 만들었어. 이거 아까 제가 처음 녹화할 때 썼던 이름인데 보니까 이름도 중복이 안 되네요. 근데 이거는 <laughs> 좀 그렇지 않나? 자, 하여튼 설명은 뭐 상관없겠죠? 돌스 테스트 맵. 자, 이렇게 해서 이름이랑 설명할 수 있고, 최대 플레이어 숫자 1명에서 40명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썸네일도 알아서 찍어주고, 조금 이상하긴 한데 찍어주고요. 세이브가 되고, 자, 공유를 누르면 이제 플레이를 한번 해볼 수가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폴크리 모드니까 복장은 저 안전모랑 조끼랑 이렇게 좀 작업하는 복장 끼고 있고요. 자, 봐봐. 그냥 똑같아. 떨어지면은 그냥 초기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블럭도 똑같이 생겼고요. 세이브 찍고 떨어지면 이렇게 세이브해서 부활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시소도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대망의 방방이랑 저 바람 새로 나온 거 한번 타러 가볼게. 자, 파워가 엄청나죠? 나중에는 그 정글 바운스용 이파리 방방도 나오면 좋겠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이런 식으로 신기하다. 하고, 자, 구름도, 야! <laughs> 구름도 지금 보이듯이 그냥 그 배경 그런 게 아니라 판정이 있어요. 신기하지? 아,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다이빙. 근데 보면은 약간 통통 튄다. 그쵸? 자, 여튼 성공 하면은 이제 공유를 할 건지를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게 불가능한 맵은 올라가면 안 되니까 공유를 누르면 한번 깨보고 깨면은 그제서야 공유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것 같아. 공유를 누르면 이렇게 완료가 뜨고요. 지금은 이게 온라인으로 막 업로드하고 다운받아서 하고 그런 건 안 되고 그냥 방장이 코드를 가지고 있으면 커스텀 형식으로 같이 하는 것만 지금은 되는 것 같거든요. 나중에 추가되겠지. 자, 그리고 기왕 하는 거 디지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죠? 똑같은데 디자인이 좀 달라. 해서 아까 녹화할 때 제가 만들었던 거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건 이제 경사로 블록인데 이렇게 하고, 자, 근데 보시면은 뭐가 있느냐, 얘는 색깔 변경도 있고요. 색깔 변경도 있고 경사도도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하자. 경사도도 변경할 수 있고요. 슬로프 거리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고요. 해서 블록마다 이제 어떤 설정할 수 있는가 그 특성이 다양하니까 여러분들이 하나씩 나중에 해보면서 알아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무빙 워크도 깔 수 있고, 이렇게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누르면 한 칸씩 높이도 제어할 수 있고요. 쭉 당기고 그 다음에 아래로도 쭉 당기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색깔 변경은 아래 블록만 되고, 방향, 그 다음에 속도 이런 거 되고요. 뭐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게 이렇게 회전판과 봉 이런 식으로 C 누르면 복사랑 붙여넣기도 가능하니까 좀 편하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설정해가지고 얘는 뭐 판 크기도 볼 수 있고, 막대가 1개, 2개 되고, 이것도 시작 지연 걸 수 있고, 방향, 시계, 반시계, 속도 빠름, 느림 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좀 머니까 거리만 좀 붙여줄게요. 뭐 얘는 좀 크게 해볼까? 막대 2개, 빠름, 반시계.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결승선 배치를 하고, 이거 거리를 일부러 좀 멀게 해서 봉 맞고 들어가게 할 수 있겠는데? 아, 이거 회전 이 원래 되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이게 베타 버전이라서 살짝. 야, 진짜 이쁘죠? 이 어떤 조명이랑 색감이랑 그 파스텔 톤이라고 하나? 그게 되게 이뻐. 배경도 막 좀 귀엽고요. 그치? 자, 하여간에 출발해서 무빙워크 밟고. 너무 멀다. 잠깐만, 잠깐만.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그 원래 폴가이가 방방 뛸 때 약간 기포 같은 거 있잖아, 발 쪽에. 요것도 좀 다른 거 보이죠? 원래 좀 아날로그 했는데 여기는 네모네모하게 바뀌었고요. 자, 하여튼 야야야야 <laughs> 야야야야, 세이브를 내가 안 만들었다. 집중해서 한번 가보자고. 이거를 지금 가자. 이게 내가 만든 건데도 어려워. 내가 만든 건데도 어려워. 자, 두꺼우니까 점프를 잘 뛰어야 돼요. 오, 아파 아파. 딱 봤을 때 여기 그냥 점프로는 거리 절대 안 되고 무조건 봉 타야겠다. 오케이, 성공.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불러오기로 들어가면, 아, 여기 남아있네. 아까 내가 만들었던 맵 1, 2랑 지금 만들었던 3랑 디지털 테스트 맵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에픽게임즈에서 제공해준 체험 프로그램으로 한번 체험을 해봤고요. 해봤고, 되게 좀 기대가 많이 된다. 사람들이 아쉬워했던 게 나오는 맵만 나온다, 좀 질린다, 그런 것들이었는데 이제는 뭐 누구나 만들 수 있고 제한도 딱히 별로 없잖아요. 그쵸? 지금 폴가이즈에 있는 블록 같은 게 다 나온 게 아니다 라는 거 제외하면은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번 폴크리 모드가 좀 잘 돼서 사람들이 폴가이즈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만들어 봤는데 되게 재밌어. 시간도 되게 잘 가고 기본적으로 그래픽이 깔끔하게 돼 있다 보니까 좀 못 만들어도 이쁘게 보이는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이렇게 살펴봤고, 요거 이제 오픈은 5월 10일 한국 시간으로 7시, 저녁 7시로 알고 있고, 영상 올라가는 건 12시 자정에 땡 하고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게임 해보기 전에 영상으로 한번 보고 아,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제가 이 영상 올라가는 날 오후에 시험이 있어가지고 시험 끝나고 집에 와서 방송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거는 그때 또 공지할 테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